최근 에스비에스 뉴스에서 송가인이 국내 차트를 석권한 이유에 대한 이야기가 공개되었습니다. 유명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 가수 송가인은 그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를 통해 다시 한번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새 앨범 포스터가 공개되자마자 전국의 네티즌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이는 그의 음악이 어떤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전략적 움직임이었습니다. 송가인의 공식 웹사이트는 이번 프로젝트에 대한 주요 정보를 제공하며 팬들과 대중의 기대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관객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고 이는 송가인의 영향력과 음악 산업에서의 인기를 명확히 증명했습니다. 발표 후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는 모든 기대를 초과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새 싱글 앨범의 두 곡은 빠르게 멜론을 포함한 다양한 실시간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이 성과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송가인의 강렬한 카리스마와 청취자들과 형성해온 깊은 연결을 확증한 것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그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송가인이 처음으로 완전히 자신의 노래를 작곡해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비행기 안에서 영감을 받아 삼만 피트의 높이에서 노래를 써내려갔고, 최종 결과물은 그의 멜로딕한 목소리와 부드러운 기타 멜로디가 조화를 이루는 감성적인 어쿠스틱 음악 체험을 제공했습니다. 송가인의 작곡은 그 섬세함과 진실성으로 듣는 이들을 매혹하여 그의 예술적 비전으로 조성된 세계로 그들을 끌어들였습니다. 이 노래의 성공은 음악성뿐만 아니라 전달된 진실성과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그의 음악 커리어에서 독특하고 인상적인 전환점을 표시했습니다. 송가인의 새로운 싱글 앨범의 성공은 팬들과 전문가들로부터 찬사를 받았고, 이는 그의 산업 내 지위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는 어쿠스틱 멜로디와 결합하여 한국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과 어쿠스틱 씬의 독특하고 신선한 터치를 제공했습니다. 릴리스 이후 송가인의 새 노래는 음악 차트를 석권했을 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에 널리 퍼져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송가인의 성공은 단순히 운에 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항상 끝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음악에 임했고, 그 결과물이 이번 프로젝트에서 빛을 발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음악의 본질적 가치와 진실성을 중시하는 아티스트로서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멜로디와 가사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었고, 이는 팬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송가인의 성공 비결은 바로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진정성 있는 음악에 대한 열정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는 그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 가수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해줄 것입니다.